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침을 여는 묵상. 오늘의 묵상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리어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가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로 따라, 차례를 따라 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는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 제재를 받나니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오늘의 묵상 제목은 영적으로 품위 있고 질서 있는 삶입니다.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교회에 유익이 되도록 은사를 활용함으로 화평과 질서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공동체의 질서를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지혜로 질서를 세워가도록 해야 합니다. 바울은 방언이 불신자들에게도 유익이 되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 그들의 말을 전혀 알아들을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선포된 복음의 내용을 전혀 알아들을 수 없기 때문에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방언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표적에 불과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여 예배하는 자리에서 다 방언으로 말한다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또 믿지 않는 자들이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않겠느냐라고 바-, 어, 바울은 반문합니다. 반대로 예언은 신자들뿐만 아니라 불신자들에게도 유익을 주는데 그들은 모든 사람들에 의해 자기가 죄인이라는 책망을 받고 모두에게 질책을 받고 심판을 받아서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고 숨겨진 죄에 대한 각성이 일어나는 것이 예언의 한 측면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라고 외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 대해서는 어린아이가 되지, 되어야 합니다. 지혜에 있어서 장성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복음의 메시지는 불신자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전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내 자신을 향하여 세상 사람들이 미쳤다라고 반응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와 회심이 일어나도록 충분히 그들을 배려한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라는 말이 교회 안에서나 세상 속에서나 동일하게 들리도록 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해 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 혼자만을 위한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신앙생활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나에게 있는 은사를 지혜롭게 사용하여 공동체의 질서를 바르게 세워가는 영적으로 품위 있고 질서 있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공동체의 질서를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절제로 질서를 세워가도록 해야 합니다. 바울은 교회가 모일 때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해서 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절제와 제한이 필요했습니다. 바울은 방언으로 말할 때는 통역하는 자가 있을 때만 하고 예언을 할 때는 그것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무엇보다 예언하는 자들은 절제해 가면서 한 사람씩 차례대로 질서 있게 계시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데 이유는 예언도 방언과 마찬가지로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무질서한 상태로 황홀경에 빠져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질서의 하나님이 임재하신 가운데 화평과 질서를 세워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여자가 교회에서 잠잠할 것을 명령합니다. 이는 여성들의 권리를 빼앗은 것이 아니라 교회의 질서를 세우려는 의도로 절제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여자들 중에 말로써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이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스도인다운 삶이 무엇일까 고민해 봅니다. 내 자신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타인의 삶을 위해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고백해 봅니다. 내 자신에게는 유익한 은사라고 할지라도 교회의 덕을 세우거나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내 개인적 유익으로만 남겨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삶이 될 때 무질서한 교회 공동체가 질서 있게 됩니다. 분열과 불화와 다툼이 있는 공동체가 화합과 화평의 공동체로 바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충분히 배려하고 잠잠할 때는 잠잠할 줄 아는 절제의 영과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지혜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나의 무절제한 은사 사용이 오히려 교회 공동체의 질서를 무너뜨려 더욱 혼란에 빠뜨릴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에게 있는 은사를 때로는 절제할 수 있으므로 공동체의 질서를 바르게 세워가는 영적으로 품위 있고 질서 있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공동체의 질서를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품위로 질서를 세워가도록 해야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서 났습니까? 또는 여러분에게만 내렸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선지자나 신령한 자로 생각하는 자라면 바울의 가르침이 주의 명령인 줄 알아야 한다고 선포합니다. 그들은 성령의 인도라고 주장하면서도 정작 바울의 가르침을 거부했습니다. 때문에 아무리 권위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바울의 말을 권위 있는 말씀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도 인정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바울은 말합니다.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라고 말입니다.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특별히 조심하고 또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은 교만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교회의 유익을 위해 사용되어져야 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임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은사를 무시하고 분란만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조금 한다는 소리를 들을 때 넘어질까 조심해야 합니다. 버스킹 예배를 하고 있음, 어, 있으면 가끔 어, 세상 노래를 신청해도 되는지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사람임을 말씀드리고 정중하게 거절합니다. 사실 유혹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한두 곡 정도 세상 노래에 섞어 부르면 아마 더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보일 것입니다. 찬양과 가요를 짬뽕해서 부른다? 영적으로 무지무지 품위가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교회 안에서의 모든 은사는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질서 안에서 마음껏 은사를 활용할 때 교회는 많은 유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영적 품위로 교회 공동체의 질서를 바르게 세워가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가 가진 은사를 지혜롭게 사용함으로 건강한 교회로 세워가며 성도들을 온전하게 할 뿐만 아니라 성경의 말씀을 주의 명령으로 고백하여 모든 삶에서 영적 품위를 지켜 질서 있는 삶을 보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빛이 있으라.